디즈니가 페미니즘 요소 담아내느라 줄거리와 캐릭터까지 모조리 바꿔서 원작이 가지고 있던 매력을 훼손했다. 이는 디즈니 영화 인어공주를 향한 부정적인 후기 중 일부입니다. 올해 개봉한 실사 영화가 아니라 1989년도 애니메이션 개봉 당시예요. 중요한 대전제를 하나 짚어보죠. 디즈니는 어떻게 돈을 버는가? 모두 익히 알고 있을 테고 저희 다른 콘텐츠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었지만 디즈니는 아이들을 위한 콘텐츠를 만들어서 아이 부모님의 돈을 뜯어내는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디즈니 영화의 추억을 간직한 아이가 자라 어른이 되고 아이를 낳으면 다시 그 아이한테 디즈니 영화를 보여주는 것이 계속해서 이어지며 무려 100년이란 시간을 이어온 콘텐츠 왕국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흐름에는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부모 입장에서 내 아이들에게 보여줘도 괜찮겠다 싶은 이야기를 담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1989년작 영화 인어공주는 그야말로 독이 든 성비였을 겁니다. 디즈니 르네상스를 열었다고 평가받을 만큼 높은 완성도를 가진 영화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으나 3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의 기준으로 봤을 때 꽤 고리타분한 이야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즉, 인어공주 실사화 프로젝트는 원작이 가진 매력 포인트는 가져가되 이야기 구조를 현대인의 시각에 맞게 뜯어고치는 작업이 필수였을 겁니다. 그리고 이 현대적인 각색 과정을 거치며 영화의 전개가 많이 삐걱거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이죠. 에리얼이 true love kiss를 전제로 하는 계약을 하는 건 넌 사랑에 빠져서 그런 거야 라는 우르슬라의 가스라이팅 때문인 거라던가, 여자 주인공을 키스에 환장하는 캐릭터로 만들고 싶진 않으니 기억 삭제 마법을 걸었다는 설정을 추가한다던가, 아버지의 능력으로 두 다리로 서는 해피엔딩이지만 그것이 가부장의 허락에 의한 것으로 묘사하지 않는다던가 말이죠. 물론 기존의 잘생겼음 정도의 역할에 그쳤던 에릭 왕자에게 에리얼과 마찬가지의 호기심 많은 탐험가 설정을 부여 둘의 관계를 재정립한 것은 매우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첫눈에 사랑에 빠진 두 남녀가 아닌 같은 삶의 방향성을 공유하는 소울메이트로서요. 그러나 새로운 관계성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과정에서 1980년대 영화의 기본 줄거리와 2020년대 신규 설정이 잘 들어맞지 않는 모습을 자주 보였죠. 애들 보는 영화에 너무 빡빡하게 구는 거 아니냐고요? 애들 보는 영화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온 가족이 함께 보는 뮤지컬 영화를 표방하며 나온 만큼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전개를 보여줘야 영화가 담고자 하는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실사로 구현된 바닷속 풍경과 명불허전 노래들은 역시나 매우 좋았으나 원작의 이야기와 현대적인 설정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지 않는다는 점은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콘텐츠 제목에서 언급한 질문으로 돌아오게 되죠. 디즈니는 왜 인어공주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앞서 언급한 대로 이번 실사 영화는 지금의 시각에 맞게 많은 각색과 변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 그걸 두고 이 작품이 정치적 올바름으로 점철된 심각한 원작 훼손, 원작 파괴 영화라고 말씀하신다면 네, 맞는다고 생각해요. 마치 여러분들이 그토록 사랑에 마지 않는 1989년도 인어공주 애니메이션처럼 말이죠. 제가 이번 콘텐츠를 준비하며 가장 부끄러웠던 것은 80년대 말에 제작된 인어공주를 그저 구시대적인 메시지로 가득한 영화라고 섣불리 판단했던 것입니다. 바다나라 공주님이 왕자한테 홀딱 빠져서 가족도 명예도 목소리도 다 버리는 이야기라며 폄하하기도 했죠. 그러나 1989년도 인어공주 영화는 기존 안데르센 동화 원작을 크게 훼손하고 파괴하면서까지 시대적으로 충분히 급진적인 메시지를 담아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선택해주지 않은 왕자를 차마 제 손으로 죽일 수 없어 물거품으로 변해버린 원작 동화와 달리 호기심과 탐구정신 가득한 주체적인 여성상을 보여준 것이죠. 이는 인어공주의 대표 명곡 Part of the World의 가사만 봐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한국어로는 나같이 혼나지 않겠지, 난 알고 싶어 세상 모든 걸 정도로 번역되었던 노래의 가사. 실제로는 딸들, 어린 여자들이라는 단어를 쓰면서까지 당시의 여성들을 위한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담아내고 있었죠. 물론 사랑 때문에 자신의 신체적 능력을 포기한다던가 결국 남자들의 도움으로 구원받을 수밖에 없던 결말 등 현대인의 성평등 의식 수준에서 아쉬운 요소가 없다고 하긴 힘듭니다. 그러나 시대적인 한계까지 고려했을 때 이미 디즈니는 그 시절부터 충분히 정치적으로 올바른 작품을 위해 원작을 재해석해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야 그 시대의 부모님들에게 아이들에게 보여줄 만한 영화라는 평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이번 실사영화 또한 이러한 흐름에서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디즈니는 왜 인어공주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답은 역시나 간단하게 떨어집니다. 인어공주 프랜차이즈를 현대인의 의식 수준에 맞게 바꿔 앞으로 더 오래 팔고 싶기 때문이었던 거죠. 위험부담이 높은 새로운 설정의 이야기를 만드는 것보다 성공한 기존작을 손봐서 내놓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선택일 테니까요. 그러나 영화 개봉 이후의 성과를 봤을 때 이 전략은 절반의 성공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로튼토마토 관객지수는 90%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 북미에서는 2019년 알라딘 실사영화보다도 높은 개봉 첫 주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죠. 그러나 해외 매체에서도 주목할 정도로 중국과 한국에서의 캐스팅 불만이 지속됨에 따라 디즈니 관계자들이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글로벌 매출 흐름에 적신호가 켜진 상황입니다. 이번 인어공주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들 누군가를 미워하는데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구나.
노래 잘해서 뽑힌 것뿐인 00년생 흑인 여자 배우에게 온갖 종류의 비난과 조롱성 발언이 가해지고, 대표 미디어 매체인 IMDb에서 비정상적인 투표 활동이라며 조처할 정도로 다중계정과 자동투표 프로그램을 사용한 1점 리뷰 폭탄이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요. 이를 보고 있자니 마치 영화 내내 서로 반목하고 미워하던 인간과 인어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작품 속에서 그 갈등을 끝낸 것은 상대방을 이해하고자 하는 에리얼의 열린 마음이었죠. 그것이 혐오와 차별 그리고 분열이 극에 달한 이 시대에 나와 다른 존재에 대해 궁금해하고 이해하려 하는 막내 인어공주의 이야기가 필요한 이유일 것입니다. 저 또한 세상 속 다양한 의견들을 바탕으로 좁고 얕은 식견을 넘어 더 넓고 풍부한 생각을 쌓으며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충고 및 반대 의견 수준이 아닌 조롱성 악플 달던 분들에게는 이 말 하나만 전하고 싶습니다. 조회수 올려줘서 고마워요.